결혼한 지 5개월 된 새댁입니다. 저는 고향이 먼 지방이라 부모님과 떨어져 독립한 지 5년 이상이 되었고 가족이 잘 뭉치지 않고 자기 할 일하고 무뚝뚝한 집안 분위기예요. 평소에도 연락도 잘 안 하고 제가 정신없고 바쁠 때는 오는 전화도 못 받을 때도 많아요. 본가도 1년에 명절 포함 서너 번 정도 내려갑니다. 시댁은 보수적이고 완전 정반대의 분위기라 자주 오길 바라시고 자주 연락하시길 바라셨는데 제가 그 부분이 많이 버거웠어요. 그래도 결혼 전에는 한 달에 한두 번씩 방문하고 밥 먹거나 잠시 들리거나 생신 챙겨드리기 정도 했는데 시부모님께서 그것도 부족하다는 반응이셨어요. 결혼식 전 추석에는 방문하기 힘들 것 같아서 미리 들려서 말씀드렸는데 왜 못 오냐부터 시작해서 섭섭해하셨어요. 저는 결혼 준비 과정에서 본가 내려가는 게 쉽지 않아 이때 청첩장 모임을 한 번에 다 해결하기 위해 시댁 방문이 힘들다고 설명드렸으나 내키지 않아 하셨고 결국 명절 지난 후 저에게 섭섭함을 다 토해내셨습니다. 서운한 부분 공감해드리고 제 입장과 저희 집 분위기 제 성향을 말씀드리면서 천천히 맞춰갔으면 좋겠다 말씀드렸지만 이후 행동에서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 보면서 제 말은 전혀 듣지 않으셨다고 느꼈습니다. 이것 말고도 갈등의 일들은 더 많았고 올해 설에 대판하게 되어 현재는 연락 안 하고 지내는 상황입니다. 첫날 감정 상한 후 저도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다음날 그래도 이야기해보려고 갔으나 대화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대판하고 저는 남편에게 개선을 위해 노력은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항상 만날 때마다 기분 나쁜 말과 행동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하다가 남편한테 말하면 원래 말이 세다, 나쁜 의도는 없다, 그런 뜻으로 한 거 아니다, 원래 말투가 그러시다고 커버쳐왔습니다. 남편 하나 보고 참아왔는데 이제 남편만 보는 결혼 생활도 힘이 듭니다. 집안일 분담이나 해야 할 일을 안 하고 굳이 굳이 시키게 만들고 시키면 미루거나 내가 이런 반응입니다. 한다고 말만 하고 대화가 안 됩니다. 퇴근하면 유튜브, 밥 먹을 때 유튜브, 밥 먹고 나면 유튜브 게임, 씻고 자기 전까지 유튜브. 할 일은 미뤄도 유튜브 보는 건 매일 꾸준히 하네요. 시댁에서 느낀 안 좋은 시부모님의 모습이 남편에게서 겹쳐서 보일 때는 더 견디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도 이렇게 살아가나요? 친구랑 결혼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없습니다. 오히려 육체적 감정적으로 더 힘들고 요즘 정말 정신이 미칠 것 같고 제 삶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. 아직 혼인신고는 안 했지만 결혼 생활 유지에 있어 너무 고민됩니다. 부디 지혜로운 조언 부탁드립니다.